천국복음교리 12번째 창세기 3장 1절에서 7절 인간의 타락 첫번째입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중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모아가 나뭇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후 기뻐하셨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는 심이 좋았다고 하시며 최고의 기쁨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잠들게 한후 아담의 육신에서 갈비때를 뽑아 여자를 만드시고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여자를 보고 이는 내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 하였습니다. 장세기 2장 21절에서 23절 음. 이 말은 이 여자는 진실로 내 육신이다. 이 여자는 나와 한, 한 몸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아담의 육신인 여자는 스스로가 아닌 아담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행복한 삶을 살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여자의 머리는 남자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거룩한 질서입니다. 그러므로 여자는 자기 스스로가 아닌 아담을 머리로 하여 살아야 하고, 아담 역시 자기 스스로가 아닌 하나님을 머리로 하여 오직 하나님과 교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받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세우신 고록한 창조 질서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을 머리로 하고 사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 죄로 인해 타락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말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타락하게 되었으며 타락하게 한 배우는 누구이며 타락의 결과 사람은 어떻게 되었는지 오늘부터 몇 시간 인간의 타락과 죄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1번 마귀가 여자를 먼저 미혹한 이유. 첫 번째 여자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질서를 무너뜨리려는 것이 마귀의 목적이고 이유입니다. 창세기 3장 1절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찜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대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아멘 뱀이 여자에게 찾아갔죠. 여기 나오는 뱀은 사탄 곧 마귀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어, 사탄 마귀가 뱀을 이용한 거죠. 게시록 12장 9절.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꿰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아멘 여기 옛 뱀이 바로 이 에덴 동산에 나오는 그 뱀을 가리킵니다. 마귀의 목적은 여자로 하여금 자기의 지위를 벗어나게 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거룩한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남자에게 묻고 남자의 말에 따라야 하는데, 그 질서를 깨뜨리는 거죠. 그 남자 자리에 마귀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기의 지위를 벗어나는 것이 죄의 시작입니다. 유다서 1장 6절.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아멘. 사탄이 하나님의 하늘에서 쫓겨난 이유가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피조물이린 천사의 지위는, 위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 아래에서 하나님 말씀 듣고 움직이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벗어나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교만하다가 결국 다 떨어진 겁니다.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으면 타락이에요. 여자가 여자의 지위를 지키지 않으면 타락이고, 남자가 남자의 지위를 지키지 않으면 타락입니다. 남자의 주인은 어디죠? 그리스도 아래입니다 음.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그랬잖아요. 두 번째, 마귀가 아담과 여자를 미혹해서 이루고자 하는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늘에서 이루지 못한 자기의 뜻을 땅에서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자, 하늘에서 이루려고 했던 뜻이 뭘까요? 이사야 14장 12절에서 14절 너 아침의 아들 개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목별 위에 나의 보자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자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아멘 김명성 루시퍼입니다. 갱잼스 버전에 보면 루시퍼라고 해적이 되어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길이라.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겁니다. 얼마나 큰 교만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것을 이루려고 했단 말이에요. 결국 이루지 못하고 쫓겨났습니다. 마귀는 원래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 보좌 위에 자기의 보좌를 만들려고 했던 존재입니다. 마귀는 에덴 동산 중앙에 생명가와 선악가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장세기 2장 9절 생명가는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도록 하시기 위하여 만드신 것입니다. 마귀는 이것을 다 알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먼저 여자가 선악가를 먹고 여자를 통해 아담도 선악과를 먹게 함으로 자기에게 순종한 그들을 자기의 종으로 만들어 선악과를 먹은 그들이 생명과를 먹으면 마귀의 종으로 영원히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이전에 하늘에서 이루지 못한 자기의 뜻을 땅에서 이룰 수 있겠다고 착각하면서 아담과 여자를 미혹하는 것입니다. 자 볼까요 창세기 3장 22절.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이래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느라 하시고 아멘 선악을 먹었잖아요 하나님이 그걸 아시잖아요 그런데 아담과 여자가 생명나무 실과도 먹을까봐 먹을까봐 어떻게 해요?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죠. 소나가를 먹지 않은 상태에서 생명나무 실과를 먹으면 영생하지만, 소나가를 먹은 상태에서 사탄의 종인 상태에서 생명나무 실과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죄 가운데 영생하겠죠. 죄를 지은 상태에서 영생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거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선악과를 먹고 생명나무실과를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에덴에서 쫓아내셨죠. 쫓아낸 것들꼭 어떤 벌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만든 첫 사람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어 보겠다는 것이 사탄의 출책입니다. 하나님을 이겨먹겠다는 거죠. 하나님이 아무리, 어? 아름답게 만들었어도 결국 그 사람들은 내 겁니다. 이 역시 하나님 앞에 도전하는 거죠. 하늘에서 했던 짓을 또 하는 거죠. 세 번째, 마귀가, 뱀이 여자를 미혹하는 방법입니다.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마귀는 여자가 자기 스스로 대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아주 쉬운 질문으로 미혹하였습니다. 이런 질문이죠. 상세기 3장 1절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대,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도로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아멘. 간교하다는 말은 지혜롭다는 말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선하게 사용될 때에는 득이 되지만, 마귀의 통치 아래에서 악하게 사용될 때는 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여자는 자기 머리인 아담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자기 스스로 대, 대답합니다. 창세기 2장 16절 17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것은. 예. 하나님의 말씀. 먹지 말라. 동산 각종 나무 실가는 먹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가는 먹지 말라 이게 하나님 말씀인데 뱀은, 마귀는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들로 동산 모든 나무 실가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아니죠 모든 거다 먹어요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하나만 못 먹어요 그고 그 먹지 말라는 것이 이제 사람에게는 그게 궁금하잖아요. 왜 먹지 말라 그러실까? 마귀는 그곳을 파고 들어요. 그러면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더냐 하지 않고 동산의 모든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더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넘어가죠자두 번째 방법. 마귀는 여자와 친숙한 관계가 되었을 때 가까이 접근하여 미혹하였습니다. 마귀에게 속한 간교한 뱀이 여자에게 질문합니다. 여기서 물어 이르대 라는 말은 문법적으로 계속형입니다. 이 말은 뱀이 처음으로 여자에게 말을 걸어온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랫동안 여자와 친숙한 관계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 마귀가 어느 날 갑자기 여자를 미혹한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여자와 교제하면서 친숙한 관계가 되자 자기의 정체를 드러내었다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해요. 예. 우리가 놓치는 부분이죠. 세 번째, 미혹 방법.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의 말을 혼합한 질문으로 여자를 미혹하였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참으로 모든 나무의 실과를 등 자기의 말을 첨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 변개시켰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각종 나무의 열매는 임의로 먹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 마귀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뒤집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치 모든 나무의 실과를 못 먹도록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과장되게 표현해서 여자라 하여금 하나님을 향해 불평과 불만을 품도록 충동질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과장하는 것은 거짓의 아비인 마귀의 전문적인 수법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아멘. 거짓의 아비예요. 예. 말만 하면 거짓이에요. 결국 여자는 마귀의 미혹에 넘어가 스스로 행함으로, 스스로 행하는 게 죄, 죄라 그랬지요. 자기 지위를 벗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의 몸인 자기의 지위를 벗어나게 되었고, 마귀의 말에 순종함으로 마귀의 종이 되어버렸습니다. 누구에게 순종하느냐가 그의, 그것의 종이 되는 겁니다. 로마서 6장 16절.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마귀에게 순종하면 마귀의 종. 그리스도에게 순종하면 그리스도의 종이 된다. 그 말씀입니다. 정리하고 나누겠습니다. 첫째. 마귀가 여자를 먼저 미혹한 목적은 여자로 하여금 자기의 지위를 벗어나게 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거룩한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려는 것입니다. 자기의 지위를 벗어나는 것이 죄의 시작입니다. 둘째. 마귀의 궁극적인 목적은 여자가 선악과를 먹고 여자를 통해 아담도 선악과를 먹게 함으로 자기에게 순종한 그들을 영원히 자기 종으로 삼으려는 것입니다. 아님. 셋째, 마귀가 여자를 미혹하는 방법은 여자가 자기 스스로 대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아주 쉬운 질문으로 미혹합니다. 자, 우리가요, 좀 어려운 거는 또 생각을 깊이 해야 되는 거는 생각합니다. 시간을 좀 갖습니다. 그런데 그냥 쉽게 대답할 수 있는 거는요 그냥 대답해 버려요 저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아, 이거 뭐가 어려워 그냥 대답하는 거예요 거기 함정이 있습니다 음. 두 번째는 여자와 친숙한 관계가 되었을 때 가까이 접근하여 미워 겠습니다 한 번에 딱 갔을 때 여자가 반응이 있었겠어요 당황하지요 당연히 음. 근데 계속 접근한 거죠. 예. 친숙한 관계가 될 때까지. 그래서 그 친숙한 관계에서 말했을 때 자동, 자연스럽게 그 말에 따를 수 있도록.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라는 것이 처음에 작은 것은 우리가 이제 가볍게 여겨요. 아유, 이거 뭐, 남다 하는 건데할 수도 있죠. 뭐. 그지, 반복됩니다. 반복되면서 커집니다. 나중에는 죄인줄 모르고 그냥 들어가게 됩니다. 똑같아요. 그게 마귀 수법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의 말을 혼합한 질문으로 여자를 미혹했습니다. 이것이 가장 우리가 위험하고 분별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말씀 갖고 덤벼요. 그런데 그 말씀이 진리만 있는 게 아니라 완전히 혼합. 예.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올바른 지식이 없으면, 지혜가 없으면, 분별을 못해요. 이단들이 하나님 말씀 갖고 다 하잖아요. 다 하나님 말씀 갖고 합니다 문제는 거기다가 더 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더 하는 거는 살, 살짝 빼고, 우리와 똑같은 것만 이렇게 얘기해서 자기들도 이단이 아니고 정상적인 교회라는 거를 그렇게 부각을 시켜요. 우리는 어 그렇구나 이단 아니네 우리랑 똑같네 그렇게 접근하다가 먹히는 겁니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 방법은 마귀가 지금도 사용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꼭 유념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아멘 하나님 오늘부터 타락과 죄에 대한 말씀을 몇 시간 나누려고 합니다. 마귀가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에게 접근했습니다. 아담에게 접근하지 않고 여자에게 접근했습니다. 그 이유는 여자로 하여금 자기 지위를 벗어나게 해서 아담에게 묻지 않고 자기 말에 따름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거룩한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결국 여자는 자기 지위를 벗어남으로 죄가 시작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마귀의 궁극적인 목적은 여자가 먹고 여자로 인해 아담도 먹고, 그래서 하나님 이 만든 이 사람들을 자기 종으로 삼으려고 하였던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마귀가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쉬운 것을 물었고, 친숙한 관계가 되었을 때까지 침묵하다가 신 친숙한 관계가 되니까 물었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자기 말을 혼합해서 여자를 미혹했습니다. 결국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마귀는 이 방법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것잘 분별하면서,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지혜와 또 주님의 말씀으로 잘 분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이 없도록, 눈으로 보기에는 멀쩡한 교회인데, 눈으로 보기에는 멋있는 목회자인데, 그 속은 뱀 속에 마귀가 들어 있듯이 사탄의 조종을 받는 이단과 사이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도 복음으로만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 아멘.